포비라는 이름의 아기 드래곤은 빛나는 크리스탈로 가득 찬 아늑한 동굴에서 깨어납니다. 그는 어른 드래곤들이 하늘에 불을 뿜는 것을 넋을 잃고 지켜봅니다. 포비는 불을 뿜으려고 시도하지만 아주 작은 연기 덩어리만 나옵니다. 그는 촛불, 꽃, 심지어 수프에도 연기를 뿜으며 연습하지만 여전히 불은 나오지 않습니다. 낙담한 그는 별 아래 절벽에서 몸을 웅크립니다. 갑자기 그는 떨어진 나뭇가지 아래에 갇힌 아기 새 소리를 듣습니다. 포비는 돕기 위해 달려가 나뭇가지를 들어 올리려 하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는 심호흡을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불꽃이 뿜어져 나옵니다. 나뭇가지가 타서 없어지고 아기 새가 자유롭게 날아갑니다. 포비는 경외심에 빛나는 불씨를 바라봅니다. 그가 해냈습니다.